와, 따오가 안녕. 따오기 안녕. <laughs> 쏘리야, 넌 잘 자고 있구만. 그래, 이놈 새끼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황황황 황둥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 에, 알려드린 게 아니라 바로 오늘 재밌는 요리를 해볼 건데요. 오늘은 음, 이건 벌칙이기도 하지만 이 벌칙을 하기 전에는 그래도 좀 즐겁게 먹어볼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무엇을 만들 것이냐, 바로 불닭볶음면. 와, 불닭볶음면을 이거 만들 거예요. 오, 오, 얼, 얼굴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laughs> 아무튼 이 불닭볶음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불닭볶음면이 있죠. 이야, 근데 이 불닭볶음면을요, 좀 그래도 제가 색다르게 만들어 볼 건데요. 오늘 만들 그런 불닭볶음면은요, 바로 불닭, 어, 돼지고기, 어, 볶음면 <laughs> 입니다. 네. 자, 그러면 한번 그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먼저 준비물이 있는데요. 먼저 여기 보시면 불닭볶음면, 이 불닭볶음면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 불닭볶음면이랑 그리고 또 준비할 게 또 있습니다. 바로 돼지고기인데요. 돼지고기는 더럽게 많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보시면, 보시면 여기에, 여기, 여기에 이게 바로 돼지고기입니다. 이거 보면요, 이게 작아 보이는데요, 겁나게 커요. 제가 손이 진짜 이게, 이게 화면에서는 뭐 작아 보이겠죠. 근데 이게 진짜 큽니다. 근데 저, 저도 손이 원래 커요. <laughs> 아, 이거 왜, 이거 이렇게 안 뜯어져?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돼지고기랑, 그리고 이렇게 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후라이팬, 후라이팬이랑, 그리고 이 물을 담을 이렇게 냄비 같은 뭐, 이런 거가 필요합니다. 네, 작은 냄비 같은 게 필요하죠. 자, 일단은 먼저 뭐 해봅시다. 뭐 요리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laughs> 자, 일단은요, 먼저 이렇게 이 냄비, 조그만 냄비를 좀 씻어주시고, 이제 여기다가 물을 담아주세요. 네. 저게 컵라면이기 때문에 물이, 아, 그냥 물로 끓이면 많이 불 것 같아요. 빨리 불어요, 이게. 그래가지고, 일단은 먼저 이렇게 해주시고, 이 가스레인지 사용하실 때는 여러분들, 예, 보호자, 아, 좀 나이가 어리신 분들은 보호자를 통해서 해주시기 바래요. 자, 일단 이렇게 일단 틀어주셨죠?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번 이걸 까볼게요. 이 불닭볶음면 안에는 뭐가 들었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불닭볶음면을 이제 끄, 뜯고, 이제 안으로 뜯기 전에 여기 보시면 죽을 만큼 매워서 꿀 거다 <laughs> 라고 하는데, 음, 아, 마틴이 죽이고 싶다. 아, 음, 아닙니다. 자, 일단 뭐 이거 다 뜯고, 여기에는 일단 후레이크가 들어있네요. 후레이크라. 후레이크는 뭐 저거 할 때 넣으시면 되겠죠. 자, 이게 보시면 이게 바로 불닭 소스입니다.
어, 이거 화끈한 매운맛이라는데 꺼지세요. 네, 이건 아무것도 아니고요. 자, 일단은 그리고 다음 이제 준비할까요? 한번 컷! 컷! 자, 이제, 이제 한번 얘가 해볼까요? 자, 일단 먼저 돼지고기를 썰 건데요. 한번 돼지고기를 한번 가져가, 가져올게요. 자, 이렇게 돼지고기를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돼지고기 정말 참 크죠? 진짜 커요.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이런 작은 돼지고기를 사용할 거예요. 작은 돼지고기. 근데 이 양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한 이거의 반 정도? 반 정도를 이렇게 딱 썰어줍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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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이제 다시 썰어 주시고요. 자, 야, 이거 그리고 보호자 그거 있잖아요. 네, 그쵸. 예, 좀 어리신 분들은 보호자분이 이렇게 좀 썰어 주시기 바래요. 네. 자, 야, 좀 잘려라. 왜 이렇게 안 잘려? 아, 여기구나. 피부구나. 야! 됐습니다. 이제 한번 다시 잘라볼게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오, 바로 완벽하게 잘렸네요. 됐습니다. 저는 이 딱 이, 이, 요 정도만 사용할 거니까, 네. 자, 일단 이제 나머지들은 이제 잘 싸서 다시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묶어주세요. 묶어주시고, 이제 저는 다시 손을 좀 닦고, 냄새가 나기 때문에, 이게 돼지고기는 냄새가 나요. 그쵸? 자, 이제 이 돼지고기를 다시 이제 저기 안에다가 넣어 놓으시면 돼요. 이제 안에다가 됐어요. 이렇게 넣어 놓으시고, 그냥 문을 닫아 주시면 됩니다. 완벽해요. 자, 이제 한번 이 돼지고기를 한번 잘라 보도록 할게요. 자, 됐네요. 오, 지금 물이 빨리빨리 끓는데 좀 물을 좀 이따가 끓어. 됐어. 자, 이제 이게 돼지고기 있죠. 돼지고기를 어떻게 자르냐? 어, 일단 제가 이걸, 이 부분도 먹어야 돼야겠죠. 이거, 이거는 보니까 한 겹, 두 겹, 세 겹, 네 겹, 더, 아, 삼겹살이구나. 미안하다. 자, 일단은 뭐 잘라주세요. 역시 보호자분이 좀 잘라주시기 바랍니다. 어리신 분들은 만들 때. 좀, 이, 이, 좀 잘라, 좀 잘려, 좀 잘라. 자, 어, 크기는 딱 요 정도, 딱 요 정도. 어, 저의 손에서 한, 이거 옆으로 했을 때 한 요 정도만 잘라주시기 바래요. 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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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 자, 조심하세요. 손 잘려요. 그냥, 그냥 이 손이 탁 돼요. 자, 야, 야, 됐다. 잘해주세요. 네. 하시고, 한 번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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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보여. 왜 안 보여? 됐다. 됐어. 어. 됐어. 해주시고. 어, 여기, 이거는 너무 작기 때문에 이거 손을 조심해 주셔야 돼요. 됐다. 됐어. 됐어. 자, 됐다고. 아, 아, 됐다. 자, 이제 어떻게 하냐? 이제 이거는 너무 고기가 크기 때문에 고기를 좀 이제 작게, 너무 작지 않게, 뭐 사람이 입에 들어갈 만큼, 네, 그쵸. 자, 어, 됐습니다. 해주시고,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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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어, 됐다. 손 안 잘리게 조심하세요. 네, 보호자분들은, 아니, 보호자가 있어야 돼요. 어리신 분들은 보호자분께서 만들어 달라고 해주세요. 자, 이거 맛있게, 저는 맛있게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아, 어, 어, 손 잘릴 뻔했네. 아, 아. 자, 잘해주시고, 저도 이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됐습니다. 됐어. 하나, 둘, 셋, 넷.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고깃집을 하셔서 아주 좋습니다. 그래요. 제가 아마도 그 고기의 피해를 물려받은 것 같아요. 아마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됐다. 마지막 하나. 이놈, 아, 이놈 새끼야, 이놈 새끼야. 좀 잘 되라. 됐어. 너가 이제 마지막이야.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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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잘 잘렸구만. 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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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게 물이 아까 전에 끓다가 말았는데 한번 이제 다시 끓여주세요. 자, 일단은 좀 손 좀 씻고, 손 좀 잘 씻고, 됐습니다. 아유, 됐, 됐다, 됐다. 자, 이제 무엇을 할 것이냐. 이제 이 물이 이제 끓 동안 이제 기다리십시다. 기다려주세요. 여러분들도 이제 딱 이제 기다려 주셔야 돼요. 어, 됐다. 이렇게 하면 아주 그냥 이쁘게 잘 되는 것 같구만. 하기, 이제 물이 끓기 전에 이제 여기다가 후레이크를 넣어줍시다. 후레이크를 숑숑숑, 숑숑숑. 뭐요? 뭐요? 후레이크를 숑숑숑. 뭐요? 뭐지? 이거 뭐야 이거? 뭐 씨부를. 이거 언제 넣는 거야? 이거 언제 넣는 거야? 잠시만. 이거 언제 넣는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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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어, 아, 여기 보시면 사천에서 만 정도의 그런 게 있네요. 오, 청양고추에 사천에서 만. 오, 괜찮습니다. 저는 상관없어요. 아, 내 알바가 아니기 때문에. 아, 내 알바지? 아. 오, 이렇게 이제, 어우, 물이 끓게, 이제 물이 끓는데요. 됐습니다. 좀만, 게, 좀만 더 기다려 주십시다. 자, 이제 이렇게 물이 팔팔팔 끓었으면요. 일단 이제 그 전에 이제 안전을 위해서 이제 물을 이렇게 불을 이렇게 꺼주시고요. 이제 여기다가 이제 물을 뭐 상관없이 많이 많이 담아주세요. 많이 많이 담아주시고, 뚜껑을 닫고, 뚜껑을 닫아, 닫아, 야, 좀 다, 됐다. 그리고 좀 무거운 걸로 이제 공기를 맞게 이렇게 해주세요. 여기서는, 어, 삼 분 정도 기다리시면 되겠죠. 오 분에서 삼 분. 어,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자, 이제 무엇을 할 것이냐. 바로 이제 이 돼지고기를 이제 이 안에다가 넣어주시고, 이제 보호자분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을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이거는 볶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볶을 때 아주 그냥 비싼 올리브유를 사용할 거예요. 이 비싼 올리브유. 자, 이렇게 올리브유를 이제 여기다가 총총총 뿌려주시고, 그래도 올리고당을 살짝만 더 넣어줍시다. 올리고당은 그래도 매운맛은 너무 매우면 안 되니까 좀 올리고당 살짝 넣고 됐어요. 이제 이것을 잘 해주시면 돼요. 이제 잘 볶아주시면 되고요. 자, 오케이.
음흠. 아주 좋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좀 이게 호황도 살짝 이게 틀어주셔야 돼요. 호황을 살짝 틀어주시고, 이제 좀 잘 볶아졌으면, 이제 물은 딱 요 정도만, 딱 요 정도만 이렇게 좀 한 이 정도만 쳐서 요 정도만 딱 하고, 이제 다시 불을 켜서 이제 다시 볶아줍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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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황둥이 아주 잘하는구만. 자, 이쪽으로. 오호, 역시 잘해. 이제 이렇게 볶아졌으면, 소스가 아까 전에 있었, 있었는데 소스가 어디 갔지? 소스야, 어, 뭐, 잠깐만, 소스 있어. 자, 이렇게 이제 이 소스를 이제 저기다가 부어줍니다. 이게 매, 매운 소스이기 때문에, 어, 이게 좀 마스크를 써야 될 것 같아요. 마스크 어딨어? 와, 어, 다행이다. 저는 마스크 같은 거 안 써요. 그냥 바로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주시고 이것을 넣어줍니다. 어, 잠시만, 나 이거 소스 묻었어. 아, 이거 피 같아, 미친. 아, 미친. 아, 피 같아. 아. 아. 다행히 상처가 없어서 다행이지. 자, 이제 이것도 이제 이렇게 싹싹싹 이제 볶아주시고요. 약한 불로 볶겠습니다. 어, 잠시만. 냄새는 쩌긴 쩌네. 잠시만, 냄새가 살짝. 어, 잠시만. 자, 이렇게 잘 볶아졌으면, 오호! 오호! 좋아, 좋아, 좋아.
이제 여기다가 살짝의 걸쭉한 느낌을, 느낌을 주기 위해서는 역시, 역시, 잠시만요. 고추장이 아니었어? 된장이었네? 어, 맞아, 맞아, 맞아. 새큼한 느낌을 위해서는 초, 초고추장을 살짝, 살, 살짝 넣을까? 넣, 넣겠습니다. 어, 초고추장을 살짝 넣고요. 어. <laughs> 됐어, 됐어, 됐어. 그만 넣어. 됐어, 됐어. 넣고, 다시 이렇게 볶아주시고. 됐어요. 이제 이걸 꺼주세요. 어우, 고기가 더럽게 빨갛네. 아, 이거 먹기 싫다. <laughs> 아, 진짜 먹기 싫어! 아! 자, 이제 이걸 한번 이제 물을 버려보도록 할게요. 이거 물이 있죠? 여기서 이렇게, 자, 이제 이렇게 물을 버렸습니다. 잘 됐, 잘 됐고요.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좋게 잘 됐습니다. 이제 이건 불닭볶음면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이제 면을 투하하고 이제 나머지를 이제 볶아보도록 할게요. 아까 전에 물을 안 넣었으면 이게 더 걸쭉해서 이게 탔을 거예요. 근데 이제 안 타고 아주 그냥 좋게 잘 됐네요. 요, <laughs> 야, 이러니까 더 맛있어 보이는데? <laughs> 어, 이제. 어, 야, 군침 나온다. 진짜 군침 나와. <laughs> 이야, 개쩐다. 오호. 와. 존나 맛있어 보인다. <laughs> 와, 미친. 아, 미친. <laughs> 어, 군침 나와. 리얼. 그럼 이제 약한 불로 딱 하고, 여기다가 식용유를 살짝만 뿌려주시고, 이건 좀 달라붙지 않게 해줍시다. 됐어요. 자, 이제 접시를 이제 하나 갖고 와서, 접시 있죠? 접시를 하나 갖고 와서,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넣어줍시다.
자, 됐다. 와, 우와, 우와, 맛있겠다. <laughs> 어, 진짜 맛있겠는데, 이러니까? 하나, 둘, 셋, 탁! 자, 여러분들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벌칙 영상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게 많이 매우면 그래, 그, 좀 그렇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일단 물, 이거 오백 밀리리터, 사 점 오 밀리리터 해서 영 점 사오 밀리리터 해서 이렇게 물을 갖고 왔고요. 그리고 소주도 갖, 아니, 소주가 아니지. 이게 칠성사이다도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소주는 이제 안 먹을 거니까. 그래요. 음. 자, 일단 좀 이게 깔게요. <laughs> 어, 나 긴장돼. 어, 나 진짜 긴장돼. 잠시만. 일단은 먼저 고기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나 진짜 긴장되는데? 어떡하냐? 어, 뿌른 건가? 이게? 아닌데? 이제 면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자, 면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음, 음? 그, 영국남녀님 그 영상 보면 처음에는 안 맵다가 마지막에 맵다고 하던데. 그쵸? 뒤끝이 맵다고 하니까 일단 너무 긴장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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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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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laughs> 아, 맛있다. 어, 진짜 맛있다.
음, 음, 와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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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Unbelievable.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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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매워. 맛있다. 아, 어, 어, 안 매워. 와, 이거 진짜 맛있다, 근데. 와, 미친. 와, 개쩐다. 와, 와. 음.
와, unbelievable. 와, unbelievable. 근데 그렇게 맵진 않아요? 아, 많이 했다는 사람들이, 뭐지? 왜 나는 양이 치고? 엄청 이렇게 해가지고 먹어봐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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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이게 진짜 소스가 환상적이다. 와, 와. 아, 진짜 맛이 고맙다. 진짜 불닭볶음면 이거 안 매운 줄 알았는데, 아, 매운 줄 알았는데, 안 맵다. 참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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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자, 청양고추를 아예 못 먹거든요? 먹으면 진짜 매워가지고, 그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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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짠다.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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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이거 배불러. 야, 짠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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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배불러. <laughs> 아, 미친 배불러. 와, 진짜. 음. 야, 이렇게 <clears throat> 불닭볶음면 먹기 끝! 와, 끝났다.